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본에서 전해지는 무서운 괴담, 토미노의 지옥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토미노의 지옥은 일본에서 저주받은 시로 알려져 있으며 시를 큰 소리로 읽으면 저주를 받아 불행을 겪는다고 합니다. 수많은 사람들이 이 시에 얽힌 무서운 경험을 전해왔습니다. 이 시는 토미노라는 아이가 지옥을 여행하며 고통을 겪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. 전설에 따르면 이 시를 큰 소리로 읽으면 저주의 대상이 되어 불운이 찾아온다고 합니다. 일부 사람들은 이 시를 읽은 후에 사고나 불행을 겪었다고 주장합니다. 토미노의 지옥은 일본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관심을 받고 있는 괴담 중 하나입니다. 여러분은 이 시를 직접 읽어볼 용기가 있으신가요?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. 다음에도 더 무서운 괴담으로 찾아뵐게요.